성명성형연구소에서 유료 강의를 시작합니다. 완전체 성명학이란 무엇인가 하는 문의가 많습니다. 기존의 한글 성명학에 지지의 신살론이 가미되어서 보다 더 디테일하고 풍부한 해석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초과정은 매주 일요일 2시간씩 3개월 과정이고요. 작명 통변 과정은 매주 일요일 2시간씩 6개월 과정입니다. 평일 속성반 3개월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성명학 수업은 저희만이 가지고 있는 특허받은 어플로 수업입니다.
신사년 세운 보는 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정미년에 태어난 박미경 씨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신데요. 원국 자체를 이렇게 뽑는 거는 이제 너무 익숙하죠. 그래서 기준이 얘가 된다. 얘가 정화를 만났을 때, 갑목이 정화를 만났을 때 기준이 여기에 있는 오행들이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이제 세운을 대입할 때는 얘가 기준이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을이 임수를 만났을 때, 을이 갑목을 만났을 때, 을이 계수, 을이 갑목, 을이 무토를 만났을 때 나오는 육친이 이렇게 뽑혀진다라는 거 이제 명심하셔야 돼요. 지지 또한 그러하고요. 자, 세운을 볼 때는 원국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국의 이 사람의 성향을 일단 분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중심에 오를 쓰고 있죠. 여자들이 그 중심에 오륙을 쓴다라는 거는 사회 활동을 함에 있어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한다면 이제 약간 생계형에 가깝게 아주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돈을 벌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상당히 부드럽고 기질적으로 이게 그 현실 감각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 보시면 알겠고요. 그리고 돈을 허투루 쓰지 않겠구나라는 거 감지하셨죠? 그리고 이 5, 6 주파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지지에 극이 이렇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초년, 중년보다 이렇게 말년, 나이가 들수록 이게 불편한 뭐 어떤 그런 상황들에 놓이겠다. 저는 제가 사주 공부하신 선생님들 많으실 텐데요.
1, 2, 3, 4, 5, 6, 7, 8, 9, 0. 원이 찌그러졌네요. <laughs> 이렇게 이제 육친 그 주파수를 이렇게 적고 나서 1, 2, 9, 0은 나를 신강하게 해주는 거고요. 3, 4, 5, 6, 7, 8은 나를 신약하게 해주는 그런 에너지인 거 선생님들 아시죠? 그래서 얘가 터무니없이 약하고 얘가 왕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건강이죠. 그래서 요 앞에 그 주파수를 보면은 2가 하나죠. 나를 생해주는 0도 하나인데 얘가 다 깨져 있죠. 그럼 아, 나이가 들어서 좀 건강적인 부분에 불편함을 겪겠구나라고 감지를 좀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분은 이제 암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50 이후에. 그래서 이렇게 그런 이제 피드백 같은 거, 건강 어떠냐고 물었더니 그렇게 피드백이 왔고요. 미인 기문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민하고 센시티브한 사람이겠다라고 감지하고요. 미인 기문은 남으로부터 이렇게 코칭 당하는 거를 싫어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말 듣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유기공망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도 벌어도 이제 허하다라는 느낌. 그래서 계속 돈이 나갈 일이 생긴다라고 또 통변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을사년 살펴볼 텐데요. 세운의 극은 이렇게 대각선으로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냐? 이렇게 좌우로 보고요. 좌우로도 보고 위아래로 이렇게 보는 게 팁인데요. 여기서 지금 제극인 되었죠. 여기서도 제극인 되었고, 여기서도 제극인, 그리고 이렇게 극, 여기서도 제극인, 여기서도 제극인, 여기서도 상하 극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극이 상당히 많겠죠. 더군다나 중심에 들어오는 요 수리수는 중요하게 읽어줘야 됩니다. 그쵸? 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생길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마 구가 잘하는 게 식신을 극하는 거죠. 내 건강적인 부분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또 한번 걸릴 것 같고요. 이 구형이 없는데 들어와서 다 깨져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돈과 이제 그 부동산의 극이죠. 그래서 이제 감각적으로는 되게 현실적이지만은 이 돈과 문서에 있어서는 불편함을 겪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분은 어떠한 직장에서 돈을 이렇게 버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분 직장을 때려칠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절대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내년에는 이 8이라는 직장이 천을 기인입니다. 그래서 승진을 한다 그러면 승진 잘 될 것이고요. 직장에 머물러 있어야지 좋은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이분은 직장 생활을 계속 하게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이 건강적인 부분들, 그쵸? 요게 이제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까. 요게 건강이 아니면 이제 자식 부분이기도 하죠. 자식이 되게 좋은 회사를 다녔는데 그만두고 이제 또 다른 이제 직장을 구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가슴앓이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의 이 성명학을 이렇게 상담을 할 때는 내담자와 피드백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아, 이 삼구극이 가르치는 게 자식인지 아니면은 직장의 부하인지 아니면 내 건강인지 어느 정도 이제 캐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맞는 이제 키워드를 뽑아서 이렇게 세운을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